버려진 레인보우 프렌즈? 여기다가 코드를 입력할 수 있는데 어! 어, 안 털려! <laughs> 어, 진짜 안 털려! 밑에 이렇게 공간이 있는 것도 확인해 볼 수 있는데요. 아니, 레인보우 프렌즈 애들이 왜 로봇이 되어서 있는 거죠, 여러분? 안녕! <laughs> 야! 얘 따라서 나갈 수 있어! 와!
아려랑,
안녕하세요 여러분, 아렌이다. 오늘은 레인보우 프렌즈 챕터 투 숨겨진 Easter egg들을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첫 번째 Easter egg는 여기 처음 시작 부분에 있는 바로 여기에는 요 기계인데요. 이 기계를 눌러보면은 여기다가 코드를 입력할 수 있는데 여기에 일, 구, 칠, 이를 입력하게 되면 장치가 가동이 되면서 이렇게 굴러가게 됩니다. 굴러가는 벽돌이나 이런 것들을 구경해 볼 수 있어요. 또 이쪽으로 가보면은 여기에 지금 여기 못 나가잖아요. 이거를 자, 나가보면은요, 여기 멀리에 회전목마, 회전목마는 아니고 저게 뭐니? 가까이 가서 이렇게 확인해 볼 수도 있습니다. 얘는 이제 땅바닥에 있는 게 아니라 저렇게 멀리 공중에 떠 있었어요, 여러분. 그리고 이게 색이 우리 게임 안에 들어갔을 때는 저게 파랑색인데 여기서는 초록색이더라고요. 게다가 요거 다 레인보우로 되어 있다는 거 알고 계셨나요? 빨, 핑, 파, 보 이런 식으로 레인보우로 되어 있었다는 사실. 또 이걸 시야를 좀 멀리 빼서 보면은 밑에 이렇게 공간이 있는 것도 확인해 볼 수 있는데요. 아예 밑으로 내려갈 수가 없고 밑으로 내려가면은 바로 털리게 되어 있는 구조라서 뭔가 할 수가 없더라고요. 건물 뒤쪽에 공간이 있어요. 아, 잠깐! 여러분 아려랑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자, 그럼 이번에는 인게임으로 들어가서 보도록 할게요.
아려랑,
자, 여러분 공섭에 들어왔고요. 이번에 해볼 거는 아예 맵 밖으로 나가서 이제 맵 밖에 뭐가 있는지 확인해 볼 겁니다. 자, 일단은 순조롭게 탈출했습니다. 아, 하늘이 굉장히 예쁘고 저기 멀리에 간판들도 잘 보이네요. 일단 맵을 좀 돌아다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밖으로도 나갈 수 있나? 한번 해볼게요. 여기? 오! 그냥 가볍게 뚫려 버리고요. 이렇게 맵 밖으로 나오면은 어, 여기에도 나무들이 이렇게 듬성듬성 나 있었네요. 시작하는 부분에서 요거 이 놀이기구가 초록색이라고 했었는데 지금은 파란색인 걸 확인해 볼 수 있죠. 이게 왜 다른 건지는 저도 잘 모르겠습니다만 어쨌든 이렇게 애들이 뭐 무더기로 털린다. <laughs> 자, 이렇게 밖에서 있으면은 완전히 안전하게 있을 수 있고요. 이렇게 전기 통하는 것도 자세히 구경해 볼 수 있고 이런 식으로 맵 밑에 뭐가 있는지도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어야, 밑으로 이렇게 떨어질 수도 있고요. 밑으로 떨어져서 좀 구경을 한번 해볼까요? 아, 그래 쭉 가보고 밑에 보면은 오! 오! 밑에 이렇게 엄청나게 거대한 길이 있네요, 여러분. 약간 길 느낌을 봤을 때 아하, 이거 거기 같은데? 그 뭐야, 우리 카트 타는 곳 거기 같은데? 어, 뭐야, 여기 뭐 있는 거 볼 수 있고요. 오호, 일단 밑으로 좀 한번 내려가 봅시다. 밑으로 어 내려가 보면은 다이너마이트가 여기 이렇게 있었고, 여기 가보면은 어허, 우리 오렌지가 맛있게 케이크 먹는 거 볼 수 있고요. 아하, 이런 식으로 또 가는 거 볼 수 있는데 여기는 더 밑으로 내려가는 거니까 일단 위로 올라갔다가 다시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야, 이 보석도 반짝반짝거려. 이거 소리도 나. 약간 샤랑샤랑거리는 소리도 났네요. 이런 디테일까지 있을 줄은 몰랐었는데, 야, 이거 진짜 대박입니다. 자, 여기로 가지고요. 여기 다 하면은 어, 안 털리네. 나이스. 용암이라서 좀 쫄았지만 안 털린다는 거. 여기 보물, 보석방 또 볼 수 있고요. 와, 뭐야 여기? 이야, 얘 신캐가 여기 이렇게 있었네. 옐로우가. 아하, 얘가 여기서 떨어지는 거구나. 이렇게 금은보화 확인해 볼 수 있고요. 옐로우한테 금은보화가 있다는 거는 옐로우가 막 돈을 좋아하는 뭐 그런 캐릭터일 수도 있겠다. 자, 이런 식으로 추측도 하면서 이렇게 뭔가 색깔들이 있는데 이거 보면은 우리 레인보우 프렌즈 애들 색깔인 것 같죠? Red, yellow, blue, green, 어, 오렌지랑 여기 하늘색까지는 알겠는데 요 그냥 파랑이랑 요 핑크는 모르겠다? 저 핑크랑 저 다른 애들이 다음 챕터에 나오는 애들이 아닐까요? 여기 exit가 있는데 exit 보면은 exit 바깥 exit 이거 가짜였습니다. 이거 가짜 exit였고 아무것도 없고요. 여기는 이렇게 꽃들이 있는 곳이구나. 이런 곳도 되게 디테일하게 만들어놨네요. 일단은 이렇게 이렇게 천천히 올라가 보면서 올라가서 어 요거 좀 해봐야겠다. 올라가서 저기로 한번 들어가 볼까? 여기로 갈 수 있으면은 여기 한번 가봐. 요렇게 해서 요렇게. 아하, 못 가겠구만. 더는 못 가겠네요. 그럼 바깥에는 뭐가 있는지 좀 볼까요? 바깥에 어 저기 있다. 저것 봐. 블루같이 생겼는데 뭔가 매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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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딱딱한 블루 같은 게 있거든요. 이게 화면에 더 뺄 수는 없는데 이게 최대인데 제일 잘 보이는 곳이 여긴 것 같아. 보면은 어색하게 움직이는 블루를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이건 또 제가 약간 세계 최초로 <laughs> 발견한 것 같다는 느낌이 드는데 근데 뭔가 우리가 아는 블루랑은 좀 다른 느낌이에요. 약간 딱딱하고 약간 로블록스 캐릭터 같은 느낌? 근데 지금의 블루는 되게 자연스럽게 움직이고 진짜 살아있는 레인보우 프렌즈 약간 그런 느낌이잖아요. 아무래도 저게 블루의 초기 단계일 수도 있을 것 같고, 일단 밑으로 내려가서 우리 아까 봤었던 거기를 한번 가봅시다. 이게 레인보우 프렌즈는 참 좋은데 달릴 수랑 달릴 수가 없다는 거랑 점프를 할 수 없다는 점이 <laughs> 너무 큰 단점이야. 아주 크나큰 단점이죠. 여기는 아예 못 가고 이쪽으로는 갈 수 있는데, 자 여기 오, 야 들어가 보면은 <gasps> 요렇게 음료가 있었고, 아 맞아, 여기서 나가고 가는 거 아닌가? 여기서 나가갖고 같이 여기 쓰레기통으로 내려가는 거잖아. <gasps> 잠깐, 여기로 이렇게 떨어지게 되면은, 오, 야, 여기 그냥 뚫고 들어갈 수 있어. 뚫고 한번 들어가 봐. 여기 뚫고 들어가면은, 아하, 그래, 여기가 이렇게 있었지? 이렇게 가보면은, 와, 야 맞아, 이런 곳이 있었지. 여기가 그 쓰레기통. <laughs> 여기서 이제 또 떨어져갖고 같이 추격전을 하는 장소죠. 야, 이런 식으로 가면은 그냥 바로 탈출할 수 있는 거 아니야? 자, 여기서 나가봅시다. 과연, 오, 나가진다, 나가진다. 와, 워터 레인. 맞아, 여기서 쪼꼬미들이 지나다녔었죠. 우리 쪼꼬미들 너무 귀여웠어. 오호, 이렇게 있고, 요거 좀 피해서 한번 가봅시다. 여기 철창 뚫어서 가보면은 여기 A 공간이 있는데 여기는, 여기는 이렇게 그냥 무너져 내렸구나. 굉장히 낡고 많이 부서진 연구소네요. 여기도 보면은, 와, 이거 뭐야? 야, 이렇게 연구하던 자료가 또 이렇게 있네. 그래프가 이렇게 있네. 어, 뭐야? 어! 와, 뭐야 이거? 잠깐만. 웬 로봇? 이거 터지는 소리도 나고. 어머, 뭐야? 아니, 레인보우 프렌즈 애들이 왜 로봇이 되어서 있는 거죠, 여러분? 지금 그린이, blue, orange가 있는데 원래 얘네들이 놀이공원의 마스코트, 그러니까 로봇이었는데 얘가 또 어떻게 됐나 본데? 여기 다 하면 털리나? 아, 안 털리고요. 뭐야, 여기 눈 튀어나와 있고. 어머, 완전 완전 부서졌는데? 허허, 여기가 폐기 처리하는 약간 그런 장소인 것 같아요. 쓰레기통. 그래, 쓰레기통이잖아. 버려진 레인보우 프렌즈?
이거 도대체 뭘까? 심지어 로봇이야. 이거 매우 수상하고요. 여기는 뭐 없고 이쪽으로도 한번 나가보면은 아하, 여기 이렇게 아하, 애들은 아직 다 하지도 못했는데 그냥 이렇게 탈출해버릴 수 있는, 여기 바깥에는 아무것도 없고요. 씨씨티비. 와, 씨씨티비가 나를 이렇게 따라오진 않는데 여기를 애초에 비추고 있었네. 레드가 또 우리를 계속 보고 있었을 수도 있겠다. 자, 그럼 다음 Easter egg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아려랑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아려랑,
자, 이번에는 블루를 이제 레이싱장으로 끌고 와서 자동차를 타면은, 자, 블루, 블루 일로와.
그건 무슨 소리야?
블루 일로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자, 블루 천천히 잘 끌고 와서 블루야, 오케이, 오케이. 블루 일로 와봐. 블루 일로 와봐. 자, 자동차, 자동차 타면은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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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안 털려! <laughs> 어, 진짜 안 털려!
Oh my God! Wow!
야, 수상해하는, 하긴 하는데, 바로 타면은? 안 달리지롱, 안 달리지롱, 안 달리지롱.
뭐죠?
자, 여러분, 이번에는 연구소 달력의 비밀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여기를 레드의 작업실, 레드의 방이라고 추측을 하고 있거든요. 보면은 일단은 씨씨티비가 가득하고 커피도 엄청나게 많고요. 이런 행동을 할 수 있는 거는 지금까지 레드밖에 없었고, 이건 챕터 원에 있었던 레드의 방의 서랍과 서랍장과 똑같기 때문에 저는 여기를 레드의 방이라 추정하고 있는 상황인데, 연구실에 있는 바로 여기? 여기 달력에 굉장히 많은 것이 표시가 되어 있는데, 여기 보시면은 저희가 사고가 당한 날짜도 표시가 되어 있는 것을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그러면은 레드가 처음부터 우리를 여기로 데려올 계획을 세우고 있었던 게 아닐까라고 추측을 해봅니다. 그 와중에 다트 있는 거 너무 귀엽지 않나요? 게다가 이거 블루 그린 것 같은데 이거 블루 너무 귀엽게 그렸어. <laughs> 이런 소소한 귀여움이 되게 매력적인 것 같네요. 어, 그것보다 제가 마지막인데 얼른 가서 넣어줄게. 미안해. 얘들아, 그만 찾아, 그만 찾아. <laughs> 어, 털리지 말고. 잠깐만. 여기고. 어, 안 돼, 안 돼! 나 잡혀간다! 아! 여러분, 이렇게 잡혀갈 때는요, 안전한 장소가 나올 때까지 기다려줘야 합니다. 자, 안전한 장소? 안전한 장소가 도대체 어딜까? 여기! 여기, 여기, 여기! 안전한 장소! 오케이! 좋아요. 이렇게 하면은 여기서 살아남아가지고 다시 갈 수 있습니다.
아려랑,
자, 여러분, 마지막으로 보여드릴 Easter egg는요, 추격씬 있잖아요. 거기서 다시 돌아간다면은 어떻게 될까입니다. 제가 오고 있어요. 어, 얼른 도망쳐야 돼! 야! 피규어, 얼른 일로 와! 아, 도즈와 레인보우 프렌즈의 합체라니. 이거 좀 신선한데? 자, 여기로 잘 피해주고요. 오케이. 여기로 가지고.
Oh my god, 뒤에 바로 쫓아오고 있잖아. 얘 이거 다 부숴버리고 온단 말이야. 이거 얼른 가야 돼. 여기로 가지고요. 어, 우리 아까 봤던 장소. 어이구, 그리고 망가진 로봇들 볼 수 있고요. 여기로 바로 가지고 이쪽으로 들어가서 여기서 여기서 대기 타. 여기서 대기 타. 여기서 대기 타서 기다려주면은 오케이, 얘 오고 여기서 바로 들어가면 안녕? <laughs> 안녕! <laughs> 야, 얘 따라서 나갈 수 있어. 와! <laughs> 가자. 너희들이 있는 곳으로. 어, 사라졌다. 완벽한 숨겨진 Easter egg 확인까지.
아려랑.
여러분, 오늘은 레인보우 프렌즈 챕터 투 숨겨진 Easter egg들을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렸습니다. 굉장히 유익하고 재미있는 시간이었죠. 이것 말고도 또 다른 Easter egg들이 보고 싶으시다면 아려랑 구독, 좋아요, 그리고 댓글까지 남겨주시는 거 잊지 말아주세요. 그럼 저는 다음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할게요. 모두들 안녕! 바이바이! 오호, 펑!
아려랑의 구독 버튼을 눌러주시고 구독장이 나오면은 종 버튼을 꼭 눌러주세요. 아려랑의 구독 버튼을 눌러주시고 구독장이 나오면은 종 버튼을 꼭 눌러주세요.